단테리움.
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야, 장비가 좀 좋아진 것 같다. 카메라가 좀 뭐가 붙었는데 여기?
<laughs> 지금 아쿠아 카페를 차리셨다는 소식을 내가 듣고.
아쿠아 카페.
<laughs>
짜자잔 짠짠. 아쿠아 카페.
야.
그래서 커피를 한 잔의 커피를 마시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쿠아도 즐기고 그런 느낌이지.
네. 와. <laughs> 어마어마한데요?
아니야, 이거 그냥 홈카페야. 장사하는 거 아니야.
네.
<laughs> 다들 이렇게 오해들 하시는데 장사하는 건 아닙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네. 야, 진짜 기가 막히게 해놨다.
유튜브 최초다.
물멍하면서 커피 한잔 하면은.
커피 마시고 있지.
<laughs> 아니, 그리고 형님 또 이제 수초에 또 빠지셨다고 얘기를 또 들었거든요.
내가 이탄이 있잖아, 이탄이를 이만한 거, 내 키만한 거 갖다 놨잖아.
네. 예.
이 수초라는 게 어려운 과목이 아니더라고.
오.
이탄이만 있으면 돼.
<laughs> 그래요?
그리고 면도만 잘해주면 이발만.
<laughs> 면도.
잘하는 애들 잘라주고 그 자른 애들을 옆에 어항에 심고 또 잘하면 또 옆에 어항에 심고 이런 식으로 했더니 지금 정글이 다 됐어.
네. 네. 오.
일단 근원을 가야지.
네.
근원지.
아, 근원지.
근원지를 찾아서 가보자.
알겠습니다.
아쿠아 카페.
와.
벌써 지금 파릇파릇하잖아.
오.
파릇파릇하지?
아, 진짜 전보다 더 많이 종류도 늘은 것 같고 풍성해졌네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런 나나 이런 애들 봐봐.
네.
식물들 봐봐. 이게 갈변한 애들이 없잖아.
오.
초록초록하잖아. 저쪽 자세히 보면은 가위질한 흔적이 보여요.
아, 네네네.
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옆 어항에다가 이식을 하는 거야. 지금 이제 저쪽에 끝에 보면 이산화탄소가 싹 올라오고 있어요.
네네네네.
작은 거품이 올라오는데 작은 방울이 저게 공기방울이 아니라 이산화탄소 방울이에요. 그래서 한 5시간, 6시간 정도 켜놔요.
이야.
타이머를 맞춰서.
아, 타이머로?
조명과 함께 켜지고 조명과 함께 꺼지지.
네. 야, 이거 30큐브인데, 오. 구성이 알찬데요?
알찬 구성인데 여기서 이제 옆으로 싹 가다 보니까 점점 점점 많아지더라고. 뭐 끝내주는 레이아웃은 아니지만 나오는 대로 툭툭 심어놓고 알아서 번진 겁니다.
네. <laughs>
이렇게. 알아서 번져요.
런너 했구나.
알아서 번져요. 그리고 나머지 싹 다 걷어냈어요. 안 그래도.
네네네.
더 듬성, 원래는 무성했었어.
네.
엊그저께 왔으면 이거 장난 아니었어요. 이게.
아, 그래요? 아, 최근에 한번 걷어낸 거구나.
다 걷어낸 거야.
네네.
걷어내고, 왜냐하면 얘네들이 자꾸 앞으로 치고 올라오더라고. 관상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내가 그냥 다 빼버리고 뒤로 자라게끔 유도를 해놨지.
맞습니다. 아니, 여기가 기가 막힌데?
여기가 이제 또 정글이 됐지.
근데 여기도 위에가 전부 다 수초였어요.
네. 아, 요 위에요?
이게 위에 수초가 위에 그냥 던져놨는데 얘들이 자라더라고 또.
네네.
던져놨는데도 알아서 자라갖고 점점점 넓어지는 거야 영역이.
네.
그 라이트이 비쳤는데 이 아래까지 라이트이 안 가, 빛이.
네. 아.
그래서 다 걷어냈어요.
야, 이건 그냥 진짜 뭐 한 그루 나무를 심어놓은 것 같은 그런 레이아웃인데?
그죠, 그죠. 이 레이아웃을 굳이 내가 이렇게 만든 거 의도한 건 아닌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됐어요.
<laughs> 야, 여기가 너무 이쁘다. 야.
여기가 또 대박이에요.
야, 이거 지난번에 소개해 주셨던 그 형님이 고안해낸. <laughs>
자동적으로 알아서 이제 그 새끼를 깔 수 있는, 예, 그런 어떤 시스템이죠.
네네네네.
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막 던져놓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.
네.
키우는 거예요.
야, 저 뒤에도 이렇게 다.
뒤에도 지금 제가 좀 심어놨고요.
네.
이렇게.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이지포트를 3개를 딱 박아놨어요.
오. 오, 이지포트도 이렇게. 아.
이거 왜 내가 이걸 박아놨냐면은 이렇게 해놓고 괜찮은 애들 빼가지고 또 저쪽에다가 또 흙 없는 데다가 심어놓기도 하고.
네. 네. 아. <laughs>
이지포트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흙이 없는 어항이 있어요. 탱크항 같은 경우.
맞아요.
그런데 거기다가 수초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겠어? 그럴 때 이제 이지포트를 쓰는 거야. 그러면 요런 애들을 쓰면은 탁탁탁 놓고요.
아. 네.
이 어항에 어울릴까? 하면은 일단 놔둘 수 있어.
아.
레이아웃을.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은데 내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내 너 때문에 벗는다 내가.
네. 네. 야, 이것도 옷까지. <laughs>
요렇게 요 화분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열어다 벌려주면은 이게 다예요.
네. 오. 간단하네요.
그쵸?
저도 아직 안 써봐가지고.
이게 다예요. 요 안에 영양분들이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.
네.
쉽게 말하면 얘들이 들어있는 거예요.
아. 네네네.
요런 애들이 들어있고 요 안에 필수 영양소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 흙이 없는 탱크항인데 걱정할 필요가 없이 그냥 요렇게 해놓고 그냥 뚜껑만 닫아주면 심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
오.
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 놓고 뭐 여기가 좀 휑해.
네.
요 뒤에가 좀 휑한데 뭔가 어울리는 게 여기가 어울릴란가?
네.
흙이 없는데 하면은 요런 식으로 요렇게 앉혀만 놓으면은 여기도 어울리네.
야. 네.
그지?
네.
지금 여기다 놨는데 이 식물이 여기 어울리는구나 라는 게 확인이 되잖아.
요게 또 화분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 미간을 해치지 않으니까.
그렇지, 그렇지.
아. 형님, 근데 이 수초에 갑자기 이제 빠지시게 된 그 뭐 계기나
아니, 결정적인 계기가 하나 있었지.
어떤가요?
<laughs> 아, 뭔지 알 것 같아.
실수로 이산화탄소를 이걸 시켜가지고
<laughs> 이게 실수로 이렇게 살 수가 있나?
내 키만한 게 왔더라고.
아. <laughs>
그래갖고 이거 뭐 한 2년 3년 쓸 것 같아. 기왕 나 저기 그 어항도 많이 번식했는데 이산화탄소 다 꽂아보자.
네.
그래가지고 지금 수초를 지금 쫙 한번 돌려볼까 해요.
아. <laughs>
이제 이 식물들의 이름을 하나도 모르겠어.
예?
나 이름을 좀 우리나라 이름으로 해줬으면 좋겠어.
<laughs>
이게 납작이, 납작이, 풀풀이, 키크니 이렇게 해놓으면 좀 이름이 쉽잖아.
<laughs> <laughs> 네네네.
무슨 이름이 이렇게 어렵니? 나 하나도 못 외웠어. 온 김에, 오신 김에 저기 많은 분들이 보니까 단테리움은 그래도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수학의 정석과도 같은 그런 채널 아니겠어?
네. 네.
그러다 보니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요겁니다.
네.
요거 지금 이제 탕어를 지금 키운 지가 꽤 됐어요.
네.
지금 이제 한 1년 조금 안 되게 키운 것 같아요. 한 10개월 정도 키운 것 같은데 제가 수초 쪽에 빠지다 보니까 아 여기를 또 수초를 하고 싶은 거야.
네. 아.
<laughs> 수초를 하고 싶은데 문제가 생겼어.
아, 어떤 문제?
뭐냐면은 얘랑 수초랑 못 키워 같이. 얘네들이 다 뜯어 먹어요. 다 파헤치고.
그죠?
그래가지고 이 채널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탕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아이를 좀 가져가실 분이 있을까?
네.
분양을 하실 분이 있을까?
오, 얘네 완전 상어잖아요.
그쵸, 성어죠. 이 사이즈 괜찮고 병도 없고 물고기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.
7마리? 네.
7마리를 데려가실 주인을 새 삼촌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.
네. 아, 가격이 또 꽤나 비싸잖아요.
이게 내가 이거 구입할 때 한 200 줬거든요.
<laughs> 오, 네네네.
200에 가져가실 분 당연히 없겠죠.
<laughs> 네.
얘 웃는 거 봐요. <laughs> 얘 절대 없지.
<laughs> 야.
내가 봤을 때 없고 200은 아니고 그걸 뚝 잘라가지고 예, 100 그러면 또 100이면 또 이럴까봐 내가 거기서 홈쇼핑 가격으로 99만 원에
<laughs> 네. 네. 아, 그죠, 그죠. 네. 오.
모바 7마리, 예, 모바 7마리 사이즈가 지금 뭐 15cm급, 18cm급 이 정도 되거든요.
야, 반이 뚝 날라가네. 네.
그거 7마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모바랑 또 정들었던 우리 요 골드헤드가 있어요.
네.
얘네들이 또 이 갈라지면은 또 얘네들 눈물 흘릴까봐 얘들도 같이 옵션으로 두 가지 종류, 모바랑 요 골드헤드랑 이렇게 해서 5마리랑 그 다음에 모바 7마리랑 해가지고 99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분은 우리 단테리움 하고 연락을 좀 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옵션으로. 네. 네.
나는 좀 부탁이 있는데 이왕이면은 탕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좀 참아주셨으면 좋겠고, 탕어의 경력자분들,
네. 네. 아, 얘네 키울 환경도 좀 잘 돼 있고.
그래도 좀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, 예, 환경이 어느 정도 좀 되어 있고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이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좀 잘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왕이면 그런 주인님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.
네. 네네. 예, 알겠습니다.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도 숨은 고수분들이 많으니까, 예, 한번 제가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 옥주부 물고기 가져갔어요.
<laughs>